안녕하세요. 도장깨기TV 인류종족사 6화 드디어 유목종족사 편입니다. 유목민족은 아무래도 하플로그룹 R과 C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R은 2만 4천년 전 서몽골 바이칼 서쪽 말타 뷰렛에서 발생을 해서 사실상 동서로 다 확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북미에도 R1 유전자가 있고요. 서쪽으로 유럽과 인도, 이란에 R1a, R1b가 있습니다. 하플로그룹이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같은 위키에서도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지만 그냥 이렇다라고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R1은 말씀드린 대로 말타뷰렛에서 24,000년 전에 발생을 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나중에 얌나야에서 인도로 내려가는 R1A1A1 6,000년 전에 분리가 됐다고 합니다. R1a가 먼저 유럽에 가서 얌나야를 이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후에 R1b가 말사육이나 전차를 가지고 서진했다라는 게 저의 주장인데요. R1b는 지오노마드라는 채널에서 보게 되면 카스피의 동쪽, 아랄의 남쪽에서 확산이 되었다는 학설이 있어요. 시기는 14,000년 전이고요. 지금의 투르크메니스탄 지역입니다. 이들이 북쪽 우랄산맥과 남쪽 아프리카까지 이동을 했다고도 볼 수 있고요. 우랄산맥 쪽으로 이동한 사람들이 보타이 지역에서 5500년 전 말사육을 시작했고, 신타시타 지역에서 4000년 전 전차를 사용을 했다라고 보는 거죠. 7700여 년 전 스칸디나비아 남부 모탈라라는 지역에서 백인 유전자죠. SLC24A5, SLC45A2, 이 시기에 맞는 문화는 콩게모세 culture라고 하는데요. 문화 자체는 그렇게 유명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C형보다도 R형 다음으로 이동한 것은 N형인데요. 기원전 7700년 전에 스칸디나비아까지 가지 않았더라고요. 백인 유전자로 분화되는 데 있어서 N형은 공헌한 게 없다. 북상에서 올라간 I형과 동쪽에서 넘어온 R형, 즉 I와 R 유전자에서 백인이 발생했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위키백과에서는 N형이 8000년 전에서 10,000년 전에 스칸디나비아 쪽으로 간 걸로도 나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하플로그룹이 여기저기 다른 부분이 있어요. 뭐 옛날에 연구했고 최근에 연구했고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고, 자기가 이제 갖고 있는 자료만 가지고 하다 보면 이런저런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I와 R에서 백인 유전자가 나온 건 팩트고, N형 유전자가 관여를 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1만 4천년 전 투르크메니스탄에서 발생한 R1b는 우랄산맥 쪽으로 북상해서 보타이 지역에서 말사육을 시작했고요.
그 말사육은 얌나야와 캅카스 산맥 부근인 메이콥 문화에 전파를 해 줬습니다. 이거는 유물 유적으로 나온 팩트고요. 기존에 얌나야에 있던 R1A 사람들이 인도 쪽으로 이동을 했고 이들을 인도 아리안의 시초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말사육을 시작한 보타이 세력은 서쪽으로 얌나야, 동쪽으로는 아파나세보까지는 유전적 영향을 미쳤는데 이들은 동쪽으로 바이칼을 넘지를 못합니다. 바이칼 동쪽에는 이제 세로보라는 문화인데요. 이들에게서는 아파나세보나 보타이의 유전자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록이 있는데요. 박종화 교수의 영상에서 8000년 전부터 6000년 전까지 전 세계 인구가 3분의 1 수준으로 급감을 합니다. 이 시기는 후기신석기 시대고요. 여성의 인구는 변화가 없어요. 남성의 인구만 변화가 됐기 때문에 딱히 기후의 영향, 천재지변은 아니라고 보지만 어쨌거나 남성들이 잘 싸울 수 있으려면은 서로 만나야 되는 부분은 있거든요. 그래서 기후가 뭐 전혀 연관이 없다라고 할 수는 없고 기후보다도 남성들 간의 전쟁의 시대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에 청동기 시대가 시작되고 오히려 그때부터 인구가 이제 늘어나거든요. 5000년 전까지는 100만도 안 돼요. 전 세계 인구를 50만 정도 수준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신석기 말기에 지구상에 대규모 전쟁이 일어났고 남성이 3분의 1로 줄어들고 그 후 청동기가 시작이 되면서 인구는 그때부터 증폭합니다. 4000년 전 신타시타에서 전차가 개발이 되면서 서쪽으로 R1b가 이동을 한다고 보고요. 이때 바스크 지방에 가서 정착을 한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이 바스크인들이 4000년 전의 유전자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살아오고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안 맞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일반인들이 이 정도 알면 된다라는 수준으로 저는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무언가 예시를 가져와서 제 말이 틀렸다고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인들이 하플로그룹을 그렇게까지 꼼꼼하게 알아야 되냐는 게 저의 생각이고, 제가 생각할 때 이 정도로 정리해서 알면은 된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고요. 얼마든지 반론은 저도 들을 생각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반론이 맞는 거하고 제가 통합해서 영상을 만드는 거하고는 별개입니다. 제가 개인 판단해서 만드는 거고 일반인분들은 이 정도면 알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바스크인과 같이 온 사람들이 켈트족인데요. 켈트족은 뒤에 유전자가 많이 혼합이 된 케이스고 바스크는 그냥 유지를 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000년 전이기 때문에 R1b가 R1a를 죽였다라고 보기가 어려운 시기예요. 물론 뭐 그런 일도 있었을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죽였다기보다는 같이 공존했고, 이때에 권력에서 밀린 R1A1, A1 사람들이 이제 남하를 했다. 하지만 신타시타의 R1b와 이 인도 아리안 R1A1, A1은 교류하는 관계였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3500년 전 R1A1, A1은 인도 쪽으로 남하를 합니다. 그런데 이때는 전차도 철기도 없었습니다. 말사육 기술만, 말만 가지고 남하를 했다라고 보고요. 비어버린 인더스 문명 자리에 정착을 했고, 말씀드린 대로 이 R1b와 계속 교류를 했기 때문에 그 후에 추가적으로 전차라든가 철기라든가를 전파받아서 인도 북서부 지방부터 세력을 넓혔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기원전 2000년 정도의 흐름은 신타시타를 기준으로 뭐 바로 거기에요. 밑에 안드로노보가 있고 동쪽으로 카라숙 문화, 글라즈코보 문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얌나야가 있던 지역은 스럼나야 culture라는 조금 역시 유명하지 않은 문화가 형성이 됐고요. 현재 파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지역은 비맥 문화인데요. 이게 아리안 계열과 남쪽의 고대 인도 계열, 하플로그룹 J, 하플로그룹 L 계열이 혼합된 동쪽에서 온 R 유전자와 남쪽의 하플로그룹 J와 L이 섞인 이들이 진정한 인도 아리안이라고 볼 수 있죠. 위에서 내려온 R1A1, A1은 아리안이고, 지오노마드님의 영상을 좀 더 보게 되면 이게 N형의 흐름인데요. 5500년 전 이 N형은 아파나세보 정도까지 갔다는 얘기고, 3300년 전쯤에 이제 안드로노보까지 또 가고, 3000년 전쯤에 이제 얌나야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말사육이나 전차 지역에 도착을 함에 있어서 그 후에 도착했다. 이들이 와서 개발을 한 게 아니라 개발이 된 다음에 이들이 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오노마드님의 영상에 기반한 거고 다른 자료에 의한 다른 해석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말사육과 전차에 관여를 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스키타이 문화하고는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얌나야 지역부터 알타이 산맥까지를 스키타이라고 부르는데요. 2021년에 역사재정의 Y 9편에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기원전 9세기경 알타이 산맥 아르잔 고분에서는 오른쪽과 같은 황금 패식들이 나오는데, 얌나야 지역, 흑해 지역에서는 기원전 7, 8세기에 왼쪽 같은 청동 거울 정도 나온다. 이 전체를 스키타이 문화라고 한다면 스키타이의 원조는 당연히 동쪽이다 라는 게 저의 주장이었고 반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오노마드님의 영상에 비추어 볼 때 N형이 이 스키타이의 흐름과 일치를 한다라는 점을 제가 한번 체크를 한 거고요. 사카, 지금의 뭐 카자흐스탄 지역으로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황금 인간이 있습니다. 역시 기원전 3, 4세기로 추정을 합니다. 문화라는 것이 한쪽 방향으로만 가지 않습니다. 아까 보타이에서 얌나야 아파나세보로 갔고 3000년 전경쯤에는 알타이 산맥 쪽에서 서쪽으로 황금 기술이 갔다고 보고요. 아시리아에서 동쪽으로 철기 기술이 왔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아시리아에서도 당연히 서쪽으로도 철기 기술이 갔고요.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핵심 키워드는 기원전 3500년의 보타이 말사육, 기원전 2000년경의 신타시타 전차 개발, 기원전 900년경의 아르잔 스키타이 문화, 기원전 4000년경 신타시타보다 북쪽 우랄산맥 동편에 마자르라는 부족이 있습니다. 이 마자르는 우랄어파고요. 기원전 4000년경에 동쪽으로 사모예드족이 분파가 되어 떠났고, 기원전 2000년쯤에는 핀페르머파가 서쪽으로 분파돼서 떠났습니다. 우랄산맥에 남아있는 우그르어파가 바로 마자르족인데요. 이들은 우랄산맥에서 살다가 기원전 800년경 무렵 소빙하기 때 동남쪽으로 남하를 했습니다. 기원전 800년경이면 이제 스키타이 문화가 퍼지는 그런 시기였고요. 이들이 기원전 5세기경에 서쪽으로 이주했다는 설이 있고, 또는 기원 후 4세기나 6세기 중반에 서쪽으로 이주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게 뭐 거의 천년 기간인데, 기원 후 7세기에는 우랄산맥 서쪽에 거주를 했다는 게 팩트라는 겁니다. 혹자는 이 마자르족을 부여의 기마민족이라고 하는데요. 부여는 기원전 4세기에 형성이 됐고, 이들은 기원전 4000년 전부터, 그러니까 6000년 전이에요. 6000년 전부터 계속 살아온 겁니다. 6000년 전에 사모예드족이 떠나가도 남았고, 4000년 전에 핀페르머파가 떠나가도 남았고, 그러다가 3000년 전에 동남쪽으로 내려왔는데, 이들이 어찌 그 500년 후에 생긴 부여계가 될 수가 있습니까? 마자르의 기원을 기원전 4000년으로 본다면 고조선보다 더 오래됐습니다. 고조선이 기원전 2300년이잖아요. 1600년 더 전에 형성된 부족입니다. 이들의 분파가 사모예드족과 핀페르머파고요. 마자르족은 우랄산맥 남단에 살다가 기원전 4세기에서 AD 6세기 그 시기 중 언젠가 서쪽으로 이동을 했다고 합니다. 기원전 8세기경의 유라시아 형국을 보면 동아시아에서는 동호라는 세력이 지배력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후에 세력이 커지는 흉노의 왕자를 볼모로 잡고 있던 시절이고요. 독일 지역에서는 게르만 부족이 세력을 키웁니다. 남쪽으로는 아시리아 제국이 망하면서 페르시아 제국이 커졌고요. 동호와 게르만이 있었던 기원전 8세기에서 3세기까지를 표시하다 보니까 마자르가 이때는 어딨나 모르는 거죠. 이동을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해보려고 하고요. 기원전 3세기에서 기원 후 3세기에는 드디어 묵돌선우가 흉노 제국을 형성합니다. 흉노는 하플로타입 C 위주긴 하지만 서쪽의 월지 등등은 중앙아시아인, 즉 하플로그룹 R이 강세를 띠지 않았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유튜브 등에서 많이 추측을 하는 훈족의 아틸라와 흉노의 관계가 있는데요. 훈족은 기원 후 5세기입니다. 그러면 기원 후 1세기에 망한 북흉노의 후예가 훈족인가? 거리가 너무 멉니다. 흉노와 훈족 사이에는 알려진 나라로 오손, 강거라는 나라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 거죠. 하나씩 도미노를 형성해가지고 훈족이 로마를 공격했을 수도 있고, 북흉노가 훈족 지역까지 가서 로마를 공격했을 수도 있고, 오손이 훈족 지역까지 밀려서 로마를 공격했을 수도 있고, 강거가 훈족 지역으로 가서 로마를 공격했을 수도 있고, 마자르가 이동을 했다면 또 마자르가 로마를 공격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훈족은 흉노 같은 하플로그룹 C가 아닌 R 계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강거나 마자르 등이 유력하지 흉노의 왕족 세력이 거기까지 갔겠냐라는데 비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아시안인이 같다. 훈족은 동양인이 아니라 중앙아시안이다. 투르크라고 많이 표현을 하죠. 흉노의 지배 세력은 아시안, 훈족은 중앙아시안. 그렇기 때문에 흉노의 서쪽에 중앙아시안인들이 갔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사이에 있는 오손, 강거, 마자르 등이 갔을 수도 있지만 동양인은 아니다. 하플로그룹이 다르다. 더군다나 한국은 O타입 위주다. 기원 후 5세기에 훈 제국이 독일부터 흑해 북쪽까지 제국을 형성하고요.
이 제국도 아틸라가 죽으면서 급속도로 망하면서 그 다음에 발칸반도 북부, 헝가리 평원 지역이죠. 아바르라는 나라가 형성이 됩니다. 동쪽에서 흉노, 그 다음에는 유연, 그 다음에 이제 돌궐인데요. 돌궐에 의해서 유연이 망하면서 유연의 왕족 세력이 이 헝가리 평원으로 와서 아바르를 통치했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마자르와 아바르가 또 다른 겁니다. 유연은 흉노보다 더 투르크계인 거죠. 동쪽에 이제 몽골 세력보다 서쪽에 투르크계 세력들이 만든 나라다라고 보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중앙아시안의 외모를 가지고 있고, 여기 헝가리로 가도 그렇게 그 지역 사람들과 엄청나게 이질적이지 않았을 것 같아요. 물론 유연의 지도부에서 몽골계가 섞였을 수도 있죠. 하지만 투르크계가 더 우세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몽골계는 소멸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유연 다음에 돌궐이 형성됐다고 했죠. 동돌궐, 서돌궐로 나뉘면서 서돌궐이 또 멸망을 하면서 서쪽으로 하자르 칸국과 오구즈 세력이 형성이 됩니다. 헝가리 평원의 아바르, 얌나야 지역의 하자르. 그런데 하자르가 이 시기에 마자르를 속국 삼습니다. 마자르는 그 아까 6000년 전 우랄에 살다가 남하에서 서진해서 왔는데 이 시기에 하자르 칸국의 속국입니다. 그리고 그 동쪽으로는 오구즈 세력인데 굉장히 중요한 세력입니다. 서돌궐에서 나왔다는 이 하자르 칸국이 페체네그족이 공격을 하면서 하자르의 속국이었던 마자르인들은 서쪽으로 또 이동을 합니다. 아바르 지역, 드디어 헝가리 지역으로 이 마자르가 가는 거죠. 원래 있던 아바르는 프랑크 왕국의 멸망을 해서 소멸을 한 걸로 되어 있고요. 9세기에 드디어 마자르가 헝가리에 정착을 해서 지금에까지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그들의 하플로그룹은 R형이 44%, 남방 유전자가 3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나 O 같은 동아시아계 유전자는 없습니다. 헝가리의 마자르족은 우랄산맥에 시작해서 서쪽으로 서쪽으로 이동했고 이들은 부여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시기에 유럽의 북쪽에서는 슬라브족이 형성이 되고요. 동돌궐이 망한 지역에서는 위구르가 나라를 세웁니다. 그리고 기원 후 10세기에는 그 요나라가 형성이 되고요. 이 시기에 우즈베키스탄 지역에서는 아까 그 오구즈 중요하다고 했죠. 오구즈에서 그 세력들이 남진하고 서진하는데 이들이 바로 셀주크 투르크입니다. 셀주크 투르크 세력은 아바스, 기독교의 로마라면 이슬람에는 아바스 왕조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역사 중급 정도 되는 거고요. 아바스 제국의 용병 같은 세력으로 생각하시면 쉽고요. 이들도 이슬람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흔히 이제 돌궐이라고 하지 않고 투르크라고 하는 민족의 기원이 되는 거예요. 바로 이 오구즈 세력이 남하하고 서진하면서 현재 튀르키예까지 가는 거죠. 남아있는 오구즈가 현재 우즈베키스탄 쪽에 형성이 됐고요. 남하는 했지만 페르시아화 되지 않고 그냥 계약직인 거죠. 용병 활동만 한 오구즈가 투르크메니스탄이 됐고, 페르시아화 된 오구즈가 튀르키예와 아제르바이잔이라고 보시면 틀리지 않는데요. 그 중에서도 수니파가 된 세력이 튀르키예, 시아파가 된 세력이 아제르바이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0세기 경에는 이제 요나라와 셀주크 투르크가 강대국이라고 볼 수 있고, 셀주크 동북쪽에 카라한이라는 나라도 형성이 됩니다. 유럽 쪽에서는 루스국이라고 하고요. 러시아의 시초가 되죠. 금나라에 의해 요나라가 망하면서 서쪽으로 이동하는데요. 그게 이제 카라키타입니다. 서요고요. 셀주크가 세력이 약해진 자리엔 호라즘 왕국이 형성이 됩니다. 1207년에는 드디어 몽골이 자신의 제국을 형성하고 세계 정복의 준비를 마칩니다. 동북으로 카라한 칸국과 카라키타이 서요죠. 형성되면서 셀주크는 서요에게 대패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 전투 한번 패했다고 망한 건 아니고 셀주크 투르크가 내분을 겪는데요. 호라즘과 오우즈가 반란을 하고 이후에 망합니다. 서요와 외교를 잘하고 셀주크를 야금야금 잡아먹은 호라즘이 엄청난 세력을 갖게 되고요. 알라우딘 무함마드라는 왕은 동방의 알렉산더, 제2의 알렉산더, 지상의 알라, 알라의 그림자라고 불릴 정도로 중앙아시아의 광개토대왕 뭐 이런 정도 느낌을 가지고 있었는데, 진짜 대단한 놈 위에 끝판왕이 나타난 거죠. 징기스칸을 비롯한 그 밑에 수많은 맹장들이 유라시아를 정복해 버립니다. 1240년경에 루스국의 중심인 키예프를 점령하고요. 모스크바가 살아요. 그래서 이 모스크바가 몽골에 순종하면서 나중에 세력을 키워서 러시아가 되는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더 서진해서 2041년에 레그니차 전투에서 폴란드를 멸망시키고 모이 전투에서 헝가리를 멸망시킵니다. 유튜브에 재밌게 설명된 영상들이 많습니다. 1260년경 아인잘루트 전투에서 맘루크 왕조에게 대패를 합니다. 현 이집트 지역이고요. 현 베트남으로 볼 수 있는 대월국의 1288년 박당강 전투에서 대패를 합니다. 또 인도의 델리 술탄국에 1306년에 대패를 하면서 몽골은 점점 쇠락의 길로 접어듭니다. 유럽 쪽에서 승리를 한 장군은 세계 명장 수부타이고요. 맘루크는 키트부카라는 사람인데 일칸국의 그 훌라구도 아니에요. 하지만 뭐 패한 건 사실이고요. 대월국의 쩌능따오에게 또 패한 건 토곤인데 전력은 몽골이 강했거든요. 어쨌거나 또 베트남에게 패했고 델리 술탄국에서도 두아라는 차가타이의 고손이 패했는데 결과론적으로 뭐 이들이 명장이 아니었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몽골의 군대와 전투기술이 패했다라는 건 팩트입니다. 몽골이 이렇게 전체를 지배한 그 세력을 볼 때 몽골의 대표적인 유전자인 C타입은 차크칸국을 볼 때는 유럽 쪽에는 이제 없어요. 아랄의 동쪽으로 있고 일칸국도 이란 쪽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루스 공국들 중에 핵심인 키예프 공국은 망하다시피 했고 몽골에 항복한 모스크바 대공국이 그 영향을 키워가면서 대제국의 기반을 마련합니다. 서차가타이에서는 또 다른 영웅 티무르가 서쪽으로 나라를 만들고 티무르 왕조라고 하고요. 동차가타이 쪽은 모골리스탄이라는 나라가 세워집니다. 서쪽에 오이라트라는 세력이 북원을 장악하는데요. 그 전에 명나라도 항복시킵니다. 토목보의 변이라고 유명한 사건인데요. 명나라 정통제를 생포했다가 후에 석방하는 일이 있었고요. 권력을 갖게 된 이 오리아트 세력의 에센이라는 왕이 29대 대칸으로 올라갑니다. 징기스칸이 세계 정복의 기반을 마련했던 원몽골과 이제 비교했을 때 뭐 조금 더 서쪽이긴 하지만 나이만 세력 지역이에요. 나이만의 후신이라고 봐도 무난합니다. 이 북원과 동차가타이의 후신인 모골리스탄과 전쟁을 했었고요. 이때 키르키스 세력이 같이 모골칸국을 공격했다가 남아서 현재 키르키스탄 세력을 이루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키르키스탄은 투르크계로 분류가 됩니다. 많은 영상과 저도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란, 아프가니스탄, 타지키스탄, 파키스탄 등과 달리 카자흐스탄, 키르키스탄, 우즈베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등은 투르크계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15세기에 몽골에서 키르키스로 와서 정착을 했고, 타지키스탄도 이런 중앙아시아의 이제 여러 그 전쟁의 상황 속에서 파미르고원 쪽이거든요. 페르시아계 중에서 파미르로 쫓겨가다시피 한 세력이 타지키스탄입니다. 타지키스탄은 페르시아에서 왔고 키르키스탄은 몽골에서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바이칼 몽골 쪽에서야 뭐 2만 4천년 전부터 적게든 많게든 계속 이제 이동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다고 했죠. 하플로그룹은 어차피 다 R 계열이기 때문에 이제 둘 다 비슷하다. 투르크계든 인도 이란계든. 근데 투르크계가 이제 조금 C가 더 들어가 있고 인도 이란계가 셈족과 인도계 유전자가 조금 더 들어가 있는 비율이 이제 차이를 보이는 거고요. 키르키스가 이동을 했는데 정확히는 이제 키르키스탄만 아니라 키르키스와 카자흐의 남부로 봐야 됩니다. 카자흐스탄은 세 개의 주스로 나누어서 다스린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오르타 주스, 울루 주스, 크스 주스로 나뉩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몽골에서 15세기에 온 키르키스 세력이 있는 곳이 울루주스라는 곳이고요. 기원전 1000년경 스키타이 때부터 형성된 곳이 오르타 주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서돌궐에서 나왔다고 했죠. 하자르 칸국의 영향을 받은 곳이 크스주스다. 이렇게 역사적인 배경을 갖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17세기 옛날 오고타이 칸국과 차가타이 칸국 지역인 오이라트와 모골리스탄과 키르기스탄 동부 지역을 통합한 나라가 나오는데 마지막 유목국가라고도 불리는 준가르라는 국가입니다. 이 준가르는 1757년 청나라에게 멸망을 하는데요. 이 나라를 최후의 유목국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전 역사를 보다 보니까 카자흐 칸국이 1847년에 러시아에게 멸망을 하거든요. 이 카자흐 칸국도 유목국가입니다. 그리고 청나라로부터 지금의 그 몽골이 1924년에 독립을 하는데, 몽골이 물론 뭐 도시는 도시화 됐겠지만 유목국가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준가르가 과연 마지막 유목국가일까요? 아니면 키르키스나 카자흐스탄, 몽골 등은 유목국가로 봐야 될까요?